천천히 당겨요. 아니.
입니다. 오늘은 직원들과 함께 dji 아바타를 날려보았습니다. 처음 하는 거라 익숙치 않은데도 직원들이 열심히 또 그렇게 재밌게 한번 날려봤습니다. 보시죠.
밑으로 내리세요. 밑으로 내려.
어디 가요?
밑으로 내려.
이렇게 이런 게 또.
자, 밑을 봐요. 밑을 봐. 밑을 봐. 밑을 봐. 밑을.
했는데?
예.
어, 됐다.
됐어요?
여기요, 여기. 보여요?
어, 저 유튜버 해보고 싶었어요.
안녕하세요. 구독 좀.
자, 사이 통과.
이 안으로, 이 안으로, 이 안으로.
살피로 원.
아,
어, 어. 자, 자, 당기세요. 천천히 당겨. 천천히 당겨. 천천히 당겨요. 아니, 동현 씨 맞추 말, 맞추지 말고 가운데.
뭐라고요? <laughs> 민주씨.
가운데, 가운데를 맞춰야지. 가운데를 맞춰서, 예. 어!
복수하는 거 아니죠?
어, 이거, 이거 주머니, 주머니.
깜짝 놀랐는데요?
어, 깜짝 놀랐어. 깜짝 놀랐어.
어, 왜 이렇게 빨리 와요, 갑자기?
한번. 여기 주머니에다 놔주세요. 주머니에다. <laughs> 민주 씨 가운데.
이러고 있어요, 이러고.
아, 이쪽 위험하고 이쪽에, 이쪽에서, 이쪽에서. 예, 예, 그렇게.
아, 아.
오케이. 자, 민주 씨 다리 사이로 통과하기.
어, 잠깐만요. 그러면은, 잠깐만요.
어디로 간 다음에, 어, 어, 반, 넘어갔어, 넘어갔어.
예.
<laughs> 넘어갔어. 자, 예, 그쪽 보고, 야. 될 수 있을 것인가?
사고 나겠다. 아니, 너무 낮은데?
낮아, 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게 뭐냐고!
<laughs>
아, 전 안 해도 돼요? 오. 전 안 해도 돼요.
한번 해보세요. 정훈 씨가 생각보다 어 <laughs> 과격하네. 생각보다 생각보다 과격해. 생각보다 과격해.
아니요.
맞추면 안 되고 가, 화살표를 두고 누르세요. 화살표를 그 십자표를 두고 목표를 향해서 천천히 당기세요. 과가 더 내려, 살짝 더 내려가야 돼. 살짝 더 내려가. 살짝 더 앞으로 지나가, 지나가요. 확 눌러가. 확 지나, 확 지나가. 괜찮아요? 아, 예.
아, 웃기다.
무서워.
<laughs>